세월이 참 빠르다고 이렇게 합니다. 세월이 참 빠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지요. 욥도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 세월이 정말 빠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세월이 빠른가? 고난 가운데 있는 욥이 얼마나 빠르게 세월이 지나가는 것을 느끼는가 하면 경주자보다 본인이 경험하는 세월이 빠르다라고 합니다. 경주하는 사람, 예를 들어서 100m 달리기 올림픽 경기든지 이렇게 보면 정말 사력을 다해서 달리지 않습니까? 순식간에 시작을 했는데 결승전까지 잠깐 이렇게 보고 있노라면 10초 안쪽 상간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은 지금 경주자보다도 본인이 경험하고 있는 세월이 빠르고, 그리고 돛을 단 배, 굉장히 빠르게 욕토가 지나가지 않습니까? 이 배보다 세월이 빠르다. 그리고 독수리보다 빠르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독수리는 굉장히 3km에서 5km 정도 사이에 있는 그런 표적을 보고도 딱 그 표적을 보게 되면 하늘에서 쏜살같이 어마어마한 속도로 그 먹이를 향해서 달려가게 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오늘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겪게 되는 그런 고난, 연단 속에서 세월이 경주자보다 빠르며, 그리고 배보다 빠르며, 그리고 독수리보다 빠르게 세월이 지나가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25절 말씀인데요. 25절과 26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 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이렇게 말을 하죠. 세 가지로 경주자보다, 그리고 빠른 배보다, 그리고 먹이를 찾고 이제 내려가는 독수리와 같이 쏜살같이 자기의 인생이 지나가게 됨을 또 탄식 가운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3장에서 고난을 받으면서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 어머니의 태 속에서 왜 내가 살아남았던가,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그 고통이 빨리 해결되기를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죽는 것이 이렇게 쏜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들을 보면서 죽는 것이 두렵게 여겨지는 그런 마음들을 욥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죽고 싶다라고 말했다가 죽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 것이죠. 사람은 정말로 그 입에서 말하는 그 자체가 꼭 진담은 아닌 것 같아. 그만큼 내가 죽고 싶다, 차라리 내가 없어지는 것이 낫지라고 말하지만도 그것이 진짜 마음이 아니라 이 문제를 빨리 해결받고 살고 싶다, 정말로 오랫동안 정말 영원토록 살고 싶은 마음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내재된 본심이 아니겠는가 여겨집니다. 욥이 이제는 죽고 싶지 않게 두렵게 여겨지는 것은 그 죽음 그 자체가 두렵기 때문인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죽으면 평안이 있으니까 그것은 욥이 진심으로 말을 한 것인데, 죽음 그 자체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내가 죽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 정상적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죄를 짓지 아니할까, 혹 우리의 자녀들이 모든 것이 평안한 가운데서 잔치하면서 혹시 술을 마시면서 하나님을 또 저주하면서 하나님을 비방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잔치 때마다 자녀의 이름의 수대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혹시 불경한 죄를 저지르지 않았을까라고 세밀하게 신경을 썼던 사람이 이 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유 없이 죽어져 가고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데 손살같이 지나가니까 두려운 거예요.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고통과 죽음의 원인이 밝혀지지 아니한 채 시간이 손살같게 지나가고 이렇게 죽는 것이 두렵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욥기 말씀 안에서, 오늘 새벽 말씀 가운데 이 본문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중요한 인생의 문제는 죽음의 문제고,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그런 아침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한번 봐보세요. 25절부터 보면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보니 복을 볼 수가 없구나. 진정한 우리 인생의 그 행복은 예수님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게 되는 그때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순간을 계속해서 인생의 시간들 가운데 펼치는 우리의 노력과 함께 펼쳐지는 하나님의 그 역사만이 우리가 행복을 느낄 수가 있고 내가 행복하다라고 비로소 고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죄의 문제는 고통이죠. 죄의 문제는 고통이고 또 하나님은 결국은 죄를 심판해 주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고 우리는 죄에서 건짐을 받아야 하는데, 우리가 건짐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를 찾기 이전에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안간힘을 쓰게 됩니다. 욥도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안간힘을 쓰게 되죠. 어떻게 안간힘을 씁니까? 인간이 고통의 문제 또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불평하지 않기 위해서, 불평하면 하나님 싫어하시니까 불평을 잊고, 그리고 얼굴빛을 고치고, 그리고 즐거운 모양을 안간힘을 다해서 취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늘 밝은 모습들을 드러내기 위한 안간힘을 쓰게 되지요. 하지만 결국은 인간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죄의 문제를 이길 수 없음을, 해결할 수 없음을 욥은 자신의 처지의 상황을 통해서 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볼까요? 우리 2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27절과 28절입니다. 시작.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 아나이다. 제가 새벽에 말씀을 진행하는 것은 그 자체로 이 본문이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표현하는 내용들과 함께 또 전체적으로 우리에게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와 해결, 성경적인 해결 방안을 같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인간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욥이 한 것은 뭡니까? 27절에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불평 안 하려고 하고 얼굴빛도 늘 밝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즐거운 모양새를 막 합니다. 고통 가운데. 왜 하나님도 보고 계시고 사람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자녀가 죽고 사업이 망해도 얼굴 씻고 면도하고 우리 찬송합시다. 520장입니다. 할렐루야. 얼굴 표정 지면서 막 이렇게 찬송합니다. 그런데 욥이 그렇게 찬송도 하고 그런 온갖 애를 다 쓰기도 하지만은도 28절에 보니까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 여기지 아니하실 줄 아나이다. 본인이 애를 다 쓰지만은도 결국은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아니하시니 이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의미가 없고 헛수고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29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까. 욥은 경험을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은 나를 죄가 있다고 여길 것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원망을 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얼굴빛을 고치고 또 즐거운 모양새를 하고 있는 인간 스스로 온갖 노력을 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모든 것의 결정권자이시기 때문에 죄인으로 여기고 또 죄의 올가미, 죄인의 올가미를 씌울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인간이 하는 노력들, 얼굴빛을 고치고 즐거운 모양새를 하고 입으로 좋은 말을 하는 이 모든 것이 결국은 헛수고가 될 것이다 라고 이 말을 하죠. 그것이 29절 우리가 함께 읽었던 내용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 통해서 이 구약시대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경험하지도 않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경험하지도 아니하는 욥의 율법 안에 있는 자 가운데 율법의 단계를 뛰어넘고 싶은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인간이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율법 아래서의 정죄, 그 정죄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드러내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죄의 문제는 인간의 노력으로는 해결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우리 찬송을 보면 이렇게 죄를 씻으려고 사람이 부지중에 또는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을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죄를 짓기 위해서 마음에 너무 고통이 심해서 이 비눗물로도 씻을 수가 없고 그 세상의 그 어떤 깨끗한 물로도 우리의 마음 안에 우리의 생각으로 인해서 우리 행동으로 범했던 그 죄를 씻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가운데서도 욥이 그러한 내용을 고백을 하고 있어요. 눈 녹은 물이 있는데, 눈 녹은 물, 눈이 녹은 물, 눈이 녹은 물은 그때 그 당시 사람들이 가장 깨끗하다라고 여기는 물이 눈이 녹은 물, 눈이 녹은 물로서 뭔가를 씻으면 깨끗해진다라고 여기고 생각을 했더랍니다. 마치 요한복음 9장에 나오는 병자들이 그 베데스다의 연못이 동할 때, 물이 동할 때 들어가면 가장 빨리 들어가게 되면 치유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었던 것처럼 그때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가장 깨끗하다라고 여기는 물이 눈이 녹은 물이었습니다. 근데 죄는 눈이 녹은 물로도 우리 인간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고, 잿물이죠, 잿물. 잿물로 씻으면 그래도 지저분한 게 기름때가 잘 지는데 비눗물 성분이 있잖아요. 잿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욥이 보면 굉장히 박학하죠. 천문학에 관한 그런 부분들도 잘 알고 있고 일상생활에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까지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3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사실 지금 욥은 몸이 완전히 흔듭니다. 악창과 욕창이 다 나 있고 몸에 구더기가 들어와 있을 정도로. 그래서 너무너무 고통이, 여러분 모기 하나 물어도 좀 피곤해서 여러분 뽀드락지가 나고, 그 다음에 피곤한 상태에서 오래 많이 하면 몸에서 트러블, 이 뭐라고 하죠 그게? 대상포진. 대상포진이 막 일어나잖아요. 대상포진 너무 피곤하고 막 계속 움직이면 대상포진이라는데 되게 아프거든요. 그게 아프고 가렵고. 근데 욥은 이것보다 더 심각한 질병에 놓여 있습니다. 이걸 씻어내야 되는데 이 문제를 눈으로 녹은 물이 좋다고 해서 그것을 사용해봐도 해결받지 못하고 잿물로도 손이 깨끗하게 씻겨지지 아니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렇게 온갖 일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행했지만은도 해결받을 수가 없었고, 오히려 그러한 수고 그 자체가 오히려 본인에게는 피곤함이 되었다. 그리고 31절에 보면 주께서 그렇게 씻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개천이 굉장히 오물이 많잖아요. 개천에 씻어놓으면 빠지게 하셔서 의미가 없어서 자기가 입고 있는 옷 자체도 자기가 그렇게 깨끗하게 하려고는 노력 그 자체를 싫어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31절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우리 인생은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 같아요. 주님을 떠나고 베델로 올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지 아니하고 어느 정도 살만하니까 이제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 구속당하는 거잖아요. 신앙생활 해야 되고 우리의 생각, 시간, 물질 하나님 것이라고 하나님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더러이 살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구속당하지 아니하고 다르게 살 수 있는 방법 없는가. 그래서 세계물 한번 빠져보잖아요. 한 10년간은 잘 살지요. 근데 가정의 문제가 덜컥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결국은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 같습니다. 스스로는 스스로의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 없는, 내 자녀 문제 터지죠. 그러니까 자녀들이 더 큰 문제를 사람들을 죽여버리고 데리고 오죠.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합당하지 않느냐라고 돌아오죠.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죽게 생겼죠. 떠나게 생겼죠. 아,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합니다. 지난주처럼 베델로 다시 올라가라. 원래 하나님의 집에 거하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할 수밖에 없는 인생. 우리가 살아 숨쉬는 모든 순간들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욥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욥은 예수님을 몰랐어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하나님의 율법 아래 거하는, 그래도 가장 깨끗하게 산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의 존재를 모르지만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를 구할 수밖에 없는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총만이 필요하다는 것을 구약의 용어로 고통 속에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이 34절이에요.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인생 막대기가 계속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걸 좀 떠나게 해주세요. 내 두려움의 문제를 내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엄이 너무나도 두렵고 무겁기 때문에 이 위엄을 거두어 주시면 내가 편안하게 하나님께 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인생 막대기를 걷어주셔야지만이 되는데 이걸 걷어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밖에 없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예수님의 은혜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율법의 한계입니다. 율법 아래에 사는 인생의 한계입니다. 두려움 없이 우리가 말을 해야 되는데 늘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말을 들어보면 원망이 섞여 있고 두려움이 있고 늘 불안해하는 것 같고 믿음으로 말하라는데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늘 쫓기고 우울해하고 지쳐있는. 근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을 통해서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두 사람이 두려움이 있으면 늘 정죄감에 시달리거든요. 신앙생활에도 웃지도 못하고 늘 기죽고 있고 짓눌려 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됩니다. 지금 욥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얼굴 빛깔도 고치고 입에서 나오는 불평도 한번 억제해 보려고 하지만은도 시간이 계속 지나가면서 불평이 자기 자신도 모르게 나오고 얼굴빛이 또 얼굴 모양새, 잿물로 손을 씻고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율법의 한계 가운데 있는 인간의 한계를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만을 구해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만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고, 오직 예수 안에서만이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실질적인 문제입니다. 예수를 다시금 붙잡으십시다. 예수만이 나의 소망이 되시고 예수만이 나를 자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생각, 부지중에 또 조금만 편안하면 하나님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야곱처럼. 조금 더 세상 사람들처럼 세겜으로 한번 가볼까? 세겜의 영역 가운데 내가 들어가고 싶은 유혹이 손길을 미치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행동 가운데 비집고 들어오는 사단의 꾀, 그리고 사단의 전략에 노출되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잃지 아니하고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소망을 잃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기쁨으로 오늘도 넉넉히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고통 가운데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아무리 깨끗하게 살아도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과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가 늘 거하게 하여 주시어서 고통 많고 아픔 많고 불안이 많고 염려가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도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불안의 문제를 해결하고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고 죄의 문제를 이기면서 이 세상을 능히 주님의 도우심과 함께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말씀의 능력 안에 기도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